안녕. 저희는 몽골 잘 다녀올게요.
야!
뿌이뿌이뿌이. 짠! 드디어 이제 저희는 일행을 만나고 이렇게 쭈쭈쭈쭈쭈쭈쭈쭈. 안녕하세요.
몽골.
저희는 몽골에 왔거든요. 뭐 시켰죠?
아이스 말차라떼.
짜잔! 어때요? 제 반지.
어때요? 제 손톱?
<laughs>
<laughs> 하루 두면 떼질 것 같지만.
하나 드릴까요? 이거 한번 껴보실래요? 우리 너무 말랑하지 않냐?
어, 좋은데? 어때요? 남친 있어 보이나요?
<laughs> 야, 야, 남친, 남친 있어 보이는 뭐야?
<laughs>
어? 야, 괜찮은데? 야, 어디 부잣집 같아.
진짜? 그니까.
아닌가? 토마토, 토, 토마토, 뭐야?
Give me the money.
한국이잖아!
어? 뭐야? 어씨. 엥?
어?
진동이 울리면 진동기 가지고.
<laughs>
<laughs> 어딜 가든 한국이야.
뭐야? 여기 한국이네?
Thank you.
저희는 오늘 어, 저는 이엔에프피 빙의할 거고
전 아이에스티지 빙의할게요.
일단 이엔에프피 빙의. 네, 언니. 아, 좋아요. 어, 너무 좋아요.
내 빠진 애 같잖아. 아이에스티지 빙의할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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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어.
안녕.
안녕.
저희는 지금 몽골 욜링암에 이제 갈 거예요.
이제 욜링암에서 뵙겠습니다.
안녕. 짠, 지금은 이제 몽골 어디지? 중간에 내려서 지금 사진 찍는 타임입니다. 서영이랑 이제 이거 판초 써가지고 사진도 찍을 거예요. 판초 한번 보여줘봐. 짠! 입고 올게요. 저희는 내려서 지금 어디죠? 점심 먹으러 왔어요. 나도 쎄한데? 허허벌판에 딱 식당 한 개 있어. 뭘까 저게? 깐풍기? 불고기?
뭘까?
불고기 오므라이스 깐풍기. 짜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화장실의 실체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저게 화장실이야, 저거. 저거 확대 확대. 저거.
미치겠다.
오케이. 우리 차도 한번 보여주세요.
우리 차는 저쪽인데요?
이거 아니야, 우리 차?
저희 차 아닙니다.
우리 차 아니야, 이거?
예.
어머머머. 큰일 날 뻔했네. 이렇게 다섯 시간 달려오니까
에이에스엠알.
어, 이거는 몽골에서 파는 레몬 젤리.
얼탱이가 없네. 오,
오, 짱 신기, 짱 신기.
이거 나 이렇게 다솜이 진짜 잘 나와.
귀엽다.
너네 잡아줄게.
그래, 내가 갈게.
내가
우리가 여기를 탁 가다가 지금 봅시다.
어, 왜 이렇게 따시지? 따시다, 따시다.
헐, 대박. 진짜 맛있겠다. 와, 이건 찍어야 돼. 맛있나요? 뭐가 제일 맛있냐요?
음.
하나, 둘, 셋, 짠! 오늘은 찐 게르에서 자는 날이에요.
하, 걱정이 너무 큽니다.
어?
떨어져서 이거야.
음. 질소가 레전드야. 완전.
어머, 어머, 빵 터질 것 같아.
미친 거 아니야? 아니, 엄청 신...
어머.
질소가 레전드야. 짠.
아, 두 개 살까? 해보고 싶은 게 있어. 해도 돼? 사망하셨습니다.
야, 이렇게 밟고 올라갔는데 저는 지금 고비 사막에 올라가고 있고 마저 올라가 볼게요.
아, 너가 한번 해봐요.
이렇게 틀어놓고 누워서 별 보고 있어요. 이렇게 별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영상에 못 담겨요. 사진 참고 짠! 이렇게 짠! 응응응.
사진 찍을까요?
짠.
Wow, so cute.
그 귀엽다.
Wow. Oh, this. Wow, amazing, fantastic. 몽골에도 씨유가 있답니다. 여기 한국 아니에요. 몽골입니다. 하나, 둘, 셋. 짜잔. 뭐야? 진짜 그냥 우리 한국인데?
어, 지금 너무 예뻐. 지금 너무 예뻐. 어, 지금 옆모습, 아, 그쪽 말고요. 어, 되게, 어, 너무 예뻐. 지금, 지금.
잠시만요.
벌레가 있어서.
아, 벌레가.
이거 앞이에요? 앞접시랑 이거 술 접시?
어, 맞아요. 짠.
짠. 오늘은 몽골 마지막 밤, 마지막 식사를 마쳤고요. 왜 나오지? 안녕.